존나 빡세게 맞고 있어.
나도 여유 절대 안 부렸다.
하트 빠무티 하트님 십 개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처참하게 그냥 A가 그냥.
야, 무띠야, 니가 어떻게 내 첫 번째 별풍이냐, 씨.
형제쇼.
아, 무슨 클레논이 배, 야, 왼벽. 아이, 씨벌놈이 왜 나대? 뭐야, 없, 없어졌어.
와리땅, 와리땅.
뭐야. 왼벽. 아니, 왜 나대는 거야, 반이야. 그만해, 이제.
전판 이십삼 킬에서
들라 삐뽀 깔래?
그만해.
기다려봐.
왼벽, 쇼답, 쇼답!
다 깠어. 나가자, 나가자.
쇼다, 쇼다, 다운, 쇼다, 쇼다.
아,
좋았다. <laughs>
하나 더 했는데 왜 없냐.
폭 가서 내가 피하려고 앞으로 왔어.
어, 투척 들어가.
쇼답 안 보여. 아, 무띠.
아, 동사 삥 났다.
무띠가 첫
아, 난간끝, 난간끝, 난간끝. 어디 갔는지 몰라, 이제.
홀 코너 넣어야
아, 난간끝, 아, 씨.
아, 난간, 난간 끝자리.
뭐야.
난간끝 아직도 한대.
한 대.
세이브 당하기로 한 거야?
홀분,
야, 난간.
필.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이거 잡혔을 몰랐다.
우리 스나 삥 탔다.
아니, 뭔 소리야.
형, 다.
내가, 내가 살아있는데. 당하지 마.
<laughs> 리스나 뺏겼다. 오케이, 이제 A 나 완전히 믿을게.
적팀 사운드 필 탄 거 아니냐?
이 판은.
아니, 적팀 사운드 필 탄 거 아니야?
생각 감사합니다.
<laughs> 스나 삥 탔어.
우리 스나 뺄 튀려면 적스나 뺄 해줘도 되지.
그치.
아, 그럼 나 제대로 한다. 야, 홀들.
이형 또 헤드 맞고, 아, 뭐야, 이거.
닥쳐. 말하지 마. 나 좀 무리한다. 기억자스네, 홀. 쇼다, 뭐야? 아니, 얘 언제 왔지?
머리 필, 형, 머리 필, 머리 필.
와리땅.
머리 필, 머리 필.
아니, 언제
아, 야, 나 빼봐.
머리 다운.
왔지? 야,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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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들.
정면 스나.
야, 패스해.
쇼다.
패스 없지?
패스에, 패스에, 쇼다스나.
쇼답스나, 쇼답스나. 쇼, 쇼 패스.
패스 했어? 야,
쇼답
패스 둘.
야, 나 중통, 중통으로 갈게, 우리.
패스.
패스 둘.
둘 다 중통으로.
머리, 머리, 머리.
야, 둘 다, 야,
머리 필,
아니, 필!
야, 반이 피해.
머리 필.
머리도.
쓰리깡 하나 필이야.
야, 쓰리칸폭 까면서 지르면 되겠다, 이거.
아,
아, 설대, 설대,
아이고,
머리, 아, 머리 필.
설대나.
머리 필
잘 가시고.
롱길.
이십오, 피 이십오.
머리 폭 갔어. 머리
머리
나이스.
땅.
다운해.
컨디, 컨디, 컨디.
컨디스나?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
내 폭 있나?
에포 없어, 없어. 아까 깠어.
폭 없어, 폭 없어. 나 롱길이거든?
얘 피 구십, 얘 피 구십, 얘 피
깠어.
나
당황하지 마.
구십.
설대 아비야, 형, 설대 아비야, 나.
어, 당황하지 마.
아, 묶어놓자, 이거.
어. 컨사에 나오면 그거 줄게.
음.
당황하지를 마. 이미 이겼어. 상대는 카시야. 사람 아니야, 쟤.
얘 피 구십.
좀 각 넓게 봐야겠다.
아니, 컨, 컨사이 각 넓게 보지 말고 설대 쪽 각 좁게 봐, 그냥.
아.
나올 때가 설대밖에 없어.
어제 길게 나오면 우리 머리가 무조건 잡아야 돼.
야, 일 킬 이 데스에 참교육이 다 들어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머리 본다.
설대, 설대. 설대, 계속 설대.
나 압록강 그 앞에 붙었거든.
설대야, 설대.
나, 내,
일반 양해하세요.
좋았다.
알지. 첫판 일, 일 등.
어떻게,
일 등 라이플.
아, 꼴찌야.
어떻게, 헤드 맞고 그 소리 하지 말라니까 바로 맞아버리냐?
아.
아니, 근데 얘 언제 왼벽 붙었지?
올 것 같았어.
저 정도면 버그 아니야?
아니, 형, 매박에서 슈팅에서 딱 그, 한, 딱 그, 칠 때,
그러니까 아다리가 너무 안 좋았어.
그때 바로 백샷 해가지고, 그냥.
바로 간 거야. 어. 그래서 대기 무조건 있어. 그걸 막.
아니, 그러니까 그걸 내가 바로 노렸거든? 내가 은근히 빨리 노렸다 생각했는데.
삐입고 하나, 삐입고 하나.
잘가?
전난 노렸다.
나이스.
와우.
왼벽, 아, 왼벽이래. 기억자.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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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노린다. 삐꼬 폭 갔어.
따다다다다.
나이스.
다운, 다운.
개그폭 하겠다. 이천 봐봐.
나 사기독사 바로 깠어, 그냥.
정면 스나. 스나 다운. 나 빼한다.
삐띠 조심해봐. 이 층, 이 층 오는 애 안 보였거든?
아니, 스나 다운이야, 스나 다운이야.
잘하,
삐꼬,
나 빼할게.
야,
삐꼬, 삐꼬, 삐.
잘하네.
삐자줘, 삐자줘.
삐, 삐, 삐. 아, 나, 나.
와, 하나 말인 것 같은데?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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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야, 방 노리는 것 같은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개그포!
개그포, 개그포. 와리 피오씨, 와리 피오씨.
나이스.
와, 바로 일 등.
할 게 없다.
맞지? 와.
뭐야.
자, 리베가 저래서 족같아?
<laughs> 방금 B에서 내가 다 틀어막았거든, 미안하지만?
뒤에서 씨발 폭만 던지고 일 킬 먹고. 아, 진짜 개피 쳐놓으면 한 대 턱 치지.
야, 별나봐! 말해. 방금 어떤 상황이었는지.
아,
방금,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어.
말해 뭐해.
<laughs>
거대한인데.
벨라 좀 이따 클랜, 클랜 가서 용 보는 거 아니야?
야, 야, 에이스 다운이야.
아니야, 운영진이야. 나랑 같은 급이야.
에이스 다운이야. 야, 이거 에이스 다운이야. 이거 막아야 돼.
아, 그러네. 아, 클마 효태형으로 바뀌었구나.
어.
뭔 소리? 야, 왼벽 둘.
뭐, 쇼 뭐야? 아니, 쇼 뭐야? 쇼 쇼
아, 야, 뭐야, 아, 야, 뭐야, 나 마우스 고장났어.
야, 좀 나왔다, 좀 나왔다. 닌자.
어.
닌자 다운, 닌자 다운.
아니.
야, 이 하나 더.
나, 나 A 갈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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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머리, 아, 총알 씹혔어. 아, 머리 한 대?
머리, 머리.
신인 나가 필.
아, 머리 둘, 머리 둘, 라스트 머리 둘.
나왔다, 머리.
아, 뭐야, 나 마우스가 고장났나봐.
설대 피사십.
설대, 설대 한 대. 피 사십?
왜 이래?
라플 피사십오.
아, 갑자기 오른쪽으로 왜 휘는 거지?
어, 너, 나 손 놓고 있다 뒤졌는데?
생각 감사합니다.
컨세 컨센스나 삼 밀리미터나? 아, 삼 밀리미터나 피삼십. 아, 피삼십칠, 예, 피삼십칠.
일 대. 어, 좋다. 판단 좋다.
와!
와.
와.
아.
오레드야, 씨.
아이고, 고마워.
와. 마지막에 누구냐?
와, 씨.
어. <laughs> 뭐네,
나 피백인데, 진짜, 씨.
아, 나 필이라서 일부러 쇼부 봤는데. 아, 이런.
왼벽, 어, 뭐야? 처음부터 있었어?
아, 몰라. 아니,
아, 한 번 더 적었어.
아, 씨.
왼벽이 왜 자꾸 있지?
했어, 여기.
왼벽 잘못했나? 아니, 뭐지? 야, 잠깐 안 보면 생, 생겨나. 아.
슈답스나, 방금 슈답스나.
아.
나 삐렁컬, 삐렁컬, 삐렁컬.
슈답스나였다, 방금.
아, 씨발.
<laughs> 생겨난데 마법이야?
아니, 내 거 화면을 보라니까 존나 없었는데 생겨나, 이 두 명이서, 씨.
서답시나.
와, 와리도 클이거든?
에이, 나.
야, 삐롱클이야.
너, 너가 갈래? 너가 갈래? 내가 그냥.
아, 형이 가. 내가, 내가 이거 지킬게.
슈답, 슈답. 라플 펜, 샤네프 핀.
나 삐롱들.
삐입구들.
와, 갑자기 삐롱들 됐다.
나 빼할게, 형. 샤네프 피 삼십이.
<laughs> 맞지? 갑자기 생기지 않아, 얘네?
<laughs> 갑자기 이러는데.
이 새끼들.
마법이네. <laughs> 완전 센.
그거? 야, 삐 들어왔다. 일기.
일기. 일기 전난아래 필, 포포포.
일기 삐, 피.
사랑했다. 설정.
야, 일 점 오, 일 점 오에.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선 나왔다.
아.
야, 저 이기도.
일기 있어. 일 점 오 있어.
선 나왔어.
이거 A설, 이거 A설이다.
마법, 야, 야, 그거, 그거야. 무적, 무적.
아.
죽이네.
오, 나이스.
나이스.
죽이네.
근데 얘네 진짜 마법 쓴다. 뭐냐?
얘네 그 랜선 쓰는 것 같은데?
일 초 안 봤는데 왜 둘이서 나 째고 있지?
얘, 얘 공육이 뺐다 꼽았다 하는 것 같은데?
아비, 이거 일 화만 막자. 블루가 너무 빡센데?
아, 존나 신기하네. 왼벽.
왼벽, 스나다운, 형, 왼벽 하나 더.
왼벽 하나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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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 믿었어.
왼벽 하나 더.
나이스.
일부, 그 일부러 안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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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뺐는데. 오케이, 오케이.
왼벽.
오케이.
왼벽 하나 더. 왼벽 둘, 왼벽 둘.
A 많은 거 같은데?
패스 몰라.
아, 왼벽 하나 더, 왼벽 하나 더.
아, 폭 때문에 내가 뺐어.
왼벽 하나 더.
뺀 거 같아.
짜증나봐.
쇼딘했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좀 뒤에 있었어. 삼박쪽 왼벽.
말, 말도가 반갑고.
왼벽 하나. 아, 왜, 왜 나대는 거야, 씨.
나이스.
얼마나 만만해, 롱 그냥 먹어.
아, 그러니까 왜 나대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얘도 먹을 것 같은데, 왠지?
아, 뭔 소리야.
와리, 와리.
이 정도는 아니야.
와리래, 와리래.
개그퍼, 개그퍼.
와리 두 개.
그 정도 아닌가?
앞창, 앞창, 앞창. 피사십. 빠졌어, 빠졌어.
얘 내가 봤을 때 와리 또 긁는다, 형. 무적 백사다, 얘.
오케이, 피사십.
어, 얘.
아, 얘네가 왜 에롱 먹는지 알았어.
형.
무섭다. 왜, 왜, 왜 먹는데, 얘네가, 에로.
내가 백 개밖에 안 터진 걸 이 새끼들 방송으로 보고, 야, 이 새끼 생천 개 떨어져 있다 그러고, A 가자 그러고, A 오네, 이 새끼들.
나.
와, 그걸 유도하네.
와, 이 새끼.
와.
대단해, 이 새끼들. 방풀을 요런 식으로 해버리네?
역시 유도, 유도 삼 단이다.
와.
역시.
아니, 방풀을 요런 식으로 하네?
이번에 국가대표 안 뽑혔다고 다음, 다음 년에 올림픽 금메달 딸라고, 와.
아, 이거 지능적인데? 아, 이거 이런 식으로 해버리네.
전남 한번 볼래?
나랑?
음. 클레 나가자, 한번.
클랜 나가자고?
아니, 아니, 아니.
박스라인 하자?
저 이거, 전노포다.
<laughs> 에버 나간다는데?
이 층, 이 층 봐야지.
아니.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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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층이라고?
와리.
와리 일, 일 했다, 일 했다.
개크포, 개크포, 개크포!
백점포.
아, 이 정도 말했는, 이, 이 정도 말했으면 터질 법한데, 와, 냉정하다.
이거 릴레이 같은데? 어, 전덕 언제까지 볼 거야?
뺄까?
냉정해 아주. 야, 에이, 에이, 왼벽 정면사.
와리? 클레 나가자. 하나, 둘, 셋.
형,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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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디귿자, 왼쪽.
디귿자 피사야, 디귿자 피사!
다운, 다운, 다운.
왔어, 안 왔어, 머리.
아, 미안. 한 대도 못 때렸어.
잘했어. <laughs>
패스 몰라?
존나 짧게 나만 째고 있었어.
쇼딘이야?
형, 슈팅, 슈팅, 슈팅.
쇼린, 쇼린, 쇼린.
슈팅 필, 슈팅 필.
야, 션녹 뒤에 슈딘 하나 더 나왔어.
어, 아다리 봐.
션녹 뒤에, 션녹 뒤에 니은자, 니은자가 피해, 니은자가 피해.
얘, 야, 피백 잡았어, 일부러. 션노트 필!
<laughs> 야,
야, 일부러
빈녹 뒤에 머리, 머리,
션녹 뒤에 니은자,
피백 잡았다, 진짜.
야,
션녹 뒤에 니은자.
필이야!
일문야, 닌자, 닌자, 피백짜리.
와.
머리, 뒤에 머리, 뒤에
야, 일문인 한 번, 일문인.
일문인, 일문인.
머리.
야, 뒤에 봐줘.
설대 조심해봐.
아, 저 설대. 아, 씨.
야, 그리고 라펄 니은자래.
설대, 에, 니은자, 니은자. 나, 낙사하지, 그냥.
아, 이거 일, 이거 일부러 니은자 무시했는데.
<laughs> 피백 잡았어, 씨.
어, 나이스, 일 대.
나이스.
얘 권총 들겠다, 또.
야, 얘 세발권이야, 세발권.
나도 세발권인데.
보여줘, 보여줘. 야, 얘 그냥 컨디, 컨디 있을 것 같지 않아, 얘 그냥?
무조건 잽잽할걸? 아, 무조건 컨디 잽할 것 같은데?
낭만님 스무 개 감사합니다.
그냥 컨디 볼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우리 뺐네. 머리, 머리.
머리네. 한 번 기회 있다.
아, 뭐 바로
알았어.
아, 우리 낭만님 이십 개를 팬가입.
나와. 아, 뭐야, 반이 심장 없앴는데, 야, 깝이다.
이제 A 막을게요. 이십 개 터졌으니까.
이제 막아?
야, 이십 개도 일라용이야, 그리고. 야, 근데 날고가 너무 뚫려, 숏을.
뭘 너무 계속 막아지.
<laughs> 일 등인데, 일 등인데?
아, 진짜 속 나가네, 진짜.
어, 자기, 아니, 형, 존나 어, 형, 좀 어이없다.
아,
아니, 쇼다 브리핑도 안 해주고 또 존나 뚫린다며.
아, 닥쳐봐, A 막게.
미안, 미안.
아이, 막자.
발스나 두 대.
어, 어, 알았어.
발스나 반피, 발스나 반피.
그만만, 그만 얘기해.
스나 피 오십이야.
스나올로, 이거 A 뛴다. 무조건, 내가 막아줄게. 이십 개 터졌어. 아니, 씨발, 나부랭이 카시 새끼가. 대놓고 본다. 혹시 모르니 머리 올 준비해.
와리.
삐거 다운.
와리 하나.
나 B 갈게. 이거 저 반이 B 있으면 B인 것 같아.
앞창으로 다운, 앞창 다운.
아, 이거 다시 A가.
와리 하나 더 한대.
삐거 하나, 삐거 샤넬, 삐거 샤넬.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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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민. 앞창, 은민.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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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미안하다.
이거,
앞창!
상관이 질렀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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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이스.
야, 빌기, 일기 피사십, 일기 피사십.
야, 왼벽스나, 왼벽스나.
스나 피 오십이야.
와, 뭐야. 일기 필이야, 얘 필, 필, 필.
하나, 봐. 아니, 봐봐, 바로 막아주잖아. 이십 개 터지니까. 이제 뚫릴게.
뚫어야 되는데, 이제?
아, 아, 벌써 레드네. 아,
낭만님 열 개 감사합니다.
레드는 힘든데.
아까 우리 레드는 뭐, 아까처럼만 하면 되겠네.
낭만님 열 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얘네도 A가 좀, 그거, 괜찮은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음, A 모대 얘네들.
그냥 몸빵 실하게 해줄게.
<laughs>
뒤에 피시해.
쇼전진 좀 나오던데, 이 친구.
선화싸움 존나 많이 하네, 근데.
어, 나 먼저 혼자 왼병 먹어볼게.
어, 어디야?
안 보여. 삼 밀리미터, 형, 삼 밀리미터. 슛 있다.
헛!
슈딘, 슈딘의 슈누기. 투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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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쇼.
쇼, 투숏이다. 투숏 컨디션.
샤넬 피 사십오.
아니, A를 얼마나 쫄았길래 벌써 A야.
개끝, 개끝.
전난?
개끝, 야, 개끝 피 사십, 이 층 포지.
전난 다운.
전화 다운, 삐다운, 삐다운, 삐다운.
개끝 이 층 포지 피 사십이거든? 나 전화
일문, 일문,
일문 나왔다, 일문 나왔다.
볼게.
아, 피포 같다. 아, 씨발, 사기, 사기, 사기. 개, 개, 이 층 포지가 개, 사기 갔어.
자기, 자기의 백창, 자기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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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백창이 피백짜리고 자기가 피삼십짜리.
야, 얼- 캐릭터 안 보인다.
야, 백차, 앞창, 앞창으로, 앞창으로, 앞창으로.
앞창, 앞창, 앞창. 앞창.
대피야 이 층?
어, 아니, 앞창
아니, 앞창
피백이야,
피백이야.
피백이야, 앞창 피백.
피백이야, 피백이야.
딱백, 딱백, 딱백.
앞창 피백이야.
일문벽 사기, 사기 하나.
사기 폭 갔어, 일단.
왜 방? 사기타운 방,
자기다,
사기 땅,
방, 방,
자기 나왔다,
하나
사단의 방.
방.
나왔다.
하나 다운.
방에 샤넬프 브리핑 안 돼.
샤넬프 반피 그리고. 삼거리 긁었다, 형, 방금.
한거리?
삼거리 긁었다.
어, 나 그냥 무리 안 할게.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에
앵글라카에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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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앵글라카의 사기, 일문병, 일문병, 에로, 에로.
일문벽, 일문 A 간다.
일문 A로, 일문 A로.
와, 인코스.
앵글라카 어디야?
바로 앞이었는가?
몰라, 우리
인코스였어, 인코스.
옆노포 쪽이었는데.
일문 자식 그냥 못 봤어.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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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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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피칠십.
아니, 반이야, 왜 또.
잘한다.
아, 나 삼 권 안 쓸려.
잘 쏜다, 해말고.
아니, 보고 옆에 손, 손 떨린 것 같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쏴지지, 이거? <laughs>
심지어 처음에 한 발 튕 나간 거 알아? <laughs>
아, 짜증날라 그래.
전문 아예.
아, 아깝다. 내가 포 빨리 깠으면 이제 딱 잡고 설인데. 아.
아, 막판 하려? 아, 못하겠다.
에버에 충청도 사람 많잖아.
나 그냥 덕수랑 가서 별풍 파티나 할려. 아, 진짜 이거.
실기 안녕.
어리포?
이,
전난낙한데.
야, 이 뛰기만 해도 셋이네.
앞창, 앞창, 앞창.
뛰어주자.
가자, 가자.
은민한데 피육십구.
아, 원옥이, 원옥이.
원옥강해.
빠졌어?
아니, 아니, 안 빠졌어. 빠졌다.
뺐다, 뺐다, 빼.
비포.
폭 하나.
나 롱거 빼고 갈게.
이거 리베가 까고 그거 조심.
이 층 일레 할래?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출발해.
환지사, 아, 야, 미안하다.
아, 아, 헌신아. 아야, 괜찮아, 괜찮아. 출발, 출발 아래요.
사, 방, 방, 방.
일기 땅.
살았다.
나이스, 사다운이래.
엘몬벽 피삼십구.
삼거리에 일 문, 삼거리에 일
상거리.
한거리에 개끗 조심, 개끗 조심, 개끗 조심.
문.
아, 이런.
삼거리 칠십.
아, 근데 존나 아깝다, 이거. 슛 잡을 수 있었는데.
쇼피 몇이야?
한 대 박았어.
반이 피삼십구야. 머리 폭발했다.
머리폭 나왔어.
이거.
어, 머리폭. 쇼 조심해.
없어. 이거 설대폭 까, 까줄래, 그냥?
샤넬,
아, 기다려봐.
슛만 조심.
없어.
어우, 씨.
저 아래, 니은자로,
출발해,
닌자, 닌자.
니은자로, 니은자로.
한거리, 반이, 반이, 반이다.
야, 닌자 바, 반이 피삼십구.
니은자 바로, 쓰리깡 바로, 쓰리깡 바로.
폭 없어, 반이 폭 없어.
아, 놀래라. 아이, 왜 날 쏴, 씨!
제, 제
잠깐.
피삼십구야, 피삼십구.
선우 칠십.
쉔녹디,
셔녹디, 셔녹디.
현우
쉔녹디 일 문.
아니, 뭐야!
일 문 인했어.
일문에, 형, 닌자 온다, 닌자.
아니, 쉔녹 위랑 일 문.
일문에 닌자, 일문에 닌자, 일문에 닌자.
쉔녹이야, 쉔녹이야. 어, 빠졌나 보다. 쉐딩한 거 조심.
쇼딘 땡겼나 보다.
음.
일 문 피 칠십.
아, 까비.
어, 아, 개피 너무 약하게 들어갔네.
근데 이거, 와.
아깝다.
진, 진성이 두 발로 쳤다, 쉔녹디.
한 발도 안 쐈는데, 뭐 계속, 한 발 쐈어, 이 새끼. 누구야? 말할 새끼. 누구야? 한 발 쐈는데.
세 명, 세 명.
한 발 쐈는데 누구야? 두 발을 놓쳤다고?
한 발에 씹힌 거 아니야? 아닌가?
그냥 옆치기 못,
아니, 옆치기가 아니라 저 새끼 그 렉샷 걸, 아, 이 새끼 썰못이네, 그냥. 와, 이 새끼 그냥 서든 할 줄 모르는 시청.
제가 볼 때 형님이 배그 마,
야, 거의 시청자 나부레이급인데, 너?
배그 하다 하셔서 감을 좀 잃으신 거 아닌가.
기억자 가자, 기억자.
아, 일 등이야. 닥쳐봐. 이씨, 삼 등 새끼야.
오케이. <laughs>
삐띠 한번 할까, 내가 그냥? 이치 안 가고?
할래?
이치 안 갈게.
이 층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이치 그냥 무조건, 쟤도 뻑 있는 식이거든?
백샷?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이거 다, 혹시
형 먼저 할까?
하나, 둘, 셋.
모르니까 발소리 할게.
녹광스나, 녹광스나.
와리 클리어,
녹광 한 대.
녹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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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광.
일기, 와리 클리어 일기.
아직 녹광, 아직 녹광, 아직 녹광. 와, 미안하다.
스나, 빠졌다.
아, 아, 씨.
와이 클리어 이미 나왔어. A 빼고 빠를걸? 캡처, 캡처, 캡처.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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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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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 나이스.
한번 뺄까? 롱길포 빠질 것 같은데, 머리포?
쇼트럭, 아, 아, 스나는 폭 없어.
스나 폭 있어. 없대, 없대,
스나는 폭 없어.
스나는
스나는 폭 없어.
없대, 없대.
없는데 라플이 있어.
야, 우리 B 해줄게. 기다려봐. 머리폭 빠졌다.
머리.
머리 라플, 가도 라플.
아.
컨디 스나까지.
앵글, 앵글, 피, 앵글, 피,
스나필! 머리에, 머리 하나 더, 머리
야,
마니
하나 더!
B 하나야, B
피,
B 일 대일이야, B 일 대일이야.
하나야.
피 삼십사야.
야, 머리에 컨디스나. 라플.
기다려봐.
야, 스나는 필이야.
진짜 못하긴 한다, 내가.
형, A 둘 묶어놨어.
아, 사운드, 다 했어요, 다 했어, 사운드.
머리 라플 있었다, 라두야.
아, 중통인 피 삼십.
중통이래.
하나 A였어.
중통 피 삼십.
쇼다,
쏘다, 쏘다, 쏘다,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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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쇼다, 쇼다, 쇼다. 홀
홀,
쇼답.
쪽이었다.
홀 쪽.
제 피 칠십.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B래.
얘.
야, 피 삼십 몇이래. 아까 중통.
삼십, 삼십.
와,
아, 아,
아, 까비.
아까비.
저도 계속 오네? 나 일부러 쇼다프 사운드도 신 건데.
Blue team win.
아, 아깝다.
연락 따야 되는 거야? 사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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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라.
삼라 이설?
이설.
삼라, 삼설?
따보자.
설은 될 것 같아. 이설만 해도.
전진스나.
전남낙하 은민.
전진스나, 전진스나.
피클리어 피 사십구.
아니, 이게 왜 안 맞는 거지? 궁금해 죽겠네, 진짜.
디귿자포. 삑. 일기 하나 더 있다.
음, 은민 피 사십구. 아, 나오네.
이거 전난 낙하, 전난 하나 더 타 있을 것 같아.
바닥 바닥 갈까?
컨디션 했어, 나 방금.
받았대?
스나, 나 기억나는 거 없어.
삐퍼.
볼까, 볼까?
우리 페일이야, 안 돼.
이거 뭐, A, 근데 A, A
어,
얼굴에 폭 맞았어.
가, A 가자마자 캡될 거야.
어, 빼고 빠를걸? 이거, 대한연도 피해줘야 돼.
A, A를 천천히 뚫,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수조씨인데, 이거?
천천히 뚫어야 돼. 내가, 내가 백션 해줄게, 그러면.
오케이. A 작업식으로 뚫어야겠다.
하나, 둘, 셋.
삼 밀리미터인가 봐.
쇼, 쇼 사운드.
어, 삼 밀리미터. 스나다.
자,
머리퍼?
아,
머리폭까지.
스나 싸는 거야?
아니야, 스나간 거야, 스나간 거야. 당황하지 마.
나 발굴
나, 내가 기억자 안
기억자, 기억자
해줄게.
보.
해주라.
션너, 션너기에 설때 일 문 빼, 일 문.
아니, 뭐야?
일 문에서 피 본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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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아니, 씨, 잘 쏘는 거 봐.
컨디 한 대, 컨디. 형, 컨디 필?
컨디 피일이야.
이거 A 빼고 빨라. 일 문에서 피 봤어.
A 둘이라는데, 일단?
컨디 피일이야, 컨디.
야, 이거 피대 깔래?
용민이 피일이잖아.
컨디 필.
은민이 피 사십구야, 사십구.
아니야, 삼십이야, 삼십.
피 삼십오야.
한 대 때렸어.
기다려봐.
우리 개끝 죽이는 건가?
야,
댓글.
아,
아, 얘 샷 맞았다.
일 문에, 야, B 혼자다. B 사 기.
일 문.
계속 사 기. 그거 컨디 피일이야.
컨디, 컨디, 컨디. 컨디 다운. 얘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야, 야, 일 문, 일 문.
나왔겠다.
아니야, 아니야, 못 나와. 절대 못 나와, 씨. 중통 아니면 일 문이야. 못 나와, 못 나와.
근데 우리 둘 다 피일이야.
좀, 좀 멀었어, 얘.
둘이서.
나 녹광 뒤.
일문.
샘물.
일단 뒤로 간다.
쭉 뒤로 갔다.
음.
시간 이십 초?
아, 씨.
설해도 돼. 상관없어.
피 백이야?
어, 딱, 백.
백. 상처 하나 없어.
폭은 없을걸?
Bomb has been planted.
뭔가, 뭐 꺼림칙하냐, 이렇게?
가, 가쁜지?
<laughs> 왜 이렇게 꺼림칙하냐?
야, 왜 아, 아쉽지도 않냐?
반해한테 뒤치기를 할 수는 없는 것인가?
아깝다, 이거.
바로 중통에서 칼 들고 쇼진한 거야? 뭐야?
바로 쭉 뛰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아예 홀로 간 거 같은데?
홀로 뛴 건가?
설하자마자 씨, 머리 와 있네.
<clears throat> 가비.
됐네, 그냥.
좀 뭐, 그냥 이거 던- 던져서 몇 라운드 따야 되겠네.
쇼스나. 아, 라플이네? 쭉 라플인데?
그냥 백샷 해볼게, 혼자. 저지사, 다운에 머리 있었다.
롱포.
반개칼?
삐삐삐삐삐. 하나 다운에 머리 라플 있었다.
나이스. 일, 이 할까?
싫었어. 형, 쇼진 들을래, 그냥?
어.
진짜 가줘.
슈녹이 니은자. 피백이다, 피백.
난낙하.
말이 안 돼?
개피야?
그리고,
아니야, 한 대만. 다리 너무 안 좋았어.
여기 은민이 피 오십?
삐로부터 나 와리도 내가, 나 보여줬는데.
삐폭 두 개, 삐폭 두 개, 삐폭 두 개.
제가, 제가 실각만 클리어 시켰어. 와.
일기포 갈게요.
안 들어갈 거야. 작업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깝다.
달방이. 아, 우리네.
이 점 오인가? 이 점 오인가?
못 봤어요.
피포. 두 개 나왔다, 피포.
삐거 바로 피시.
바로 앞에 삐 나이스.
다운.
나이스. 이 층 다운.
아, 아, 백차.
개개, 개개, 백창, 백창, 백창 피 다시 일문, 백창 피,
아, 아니, 언제 온 거야, 씨.
백차 다운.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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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이 층 설랄게, 이 층 설랄게.
오케이.
성나?
가게, 가게.
사, 사기 두 대. 나이스. 사기 두 대.
사철.
다쳐, 다쳐, 다쳐.
사기, 사기.
암, 사기, 사기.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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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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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뼈 맞았어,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성어봐, 성어봐, 성어봐.
야, 서, 야, 빠져, 그냥, 너.
노.
아예, 천천히.
네.
나이스.
이라이설?
어, 이것도 모른다.
아, 이거 아직도 모른다. 우리 전판도, 우리 전판도 <laughs> 저같이 이겼다.
우리도 사라지고 시작하네. <laughs> 사라지고 시작이야. 이런 클.
기억자 달방 조심해, 이거.
야, 롤랑이가 띠띠 해봐, 그냥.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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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스나 해가지고, 반개 올라갔다가 사운드 조금만 주고, 그냥 띠띠 해봐.
아, 오케이.
아까 내려왔거든?
나
그니까 이거 반개를 아예 내가 보고,
아이, 너가 삐 가, 그냥.
내, 내 아이디가 떠야지 내려오는 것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같은데?
아니, 아니. 사운드만 줘, 그냥.
오케이.
롤랑아, 너가.
일단 와리 여는 거 쐈다, 그냥.
어.
개끝. 이 층 개끝이다, 뭐. 저 근데 캐릭터 리베 같은데?
에이, 가, 가?
아니면 삐넷인가? 삐, 삐넷인가?
에이, 가, 에이, 가.
가자, 가자.
롤랑아, 너 튀어.
백샷 할 거야?
저 개끝
삐포.
점프할게, 점프, 형.
하고 갈게요. 개끝 아직도? 개끝, 아, 이 층 포지다, 이 층 포지.
삼 밀리미터.
개끝 일 달았다, 피.
삼 밀리미터.
컨디. 컨디.
쇼다포.
백클렸다.
아, 사다운, 사다운, 사다운.
백창, 백창 따, 삐뚤,
진짜, 진짜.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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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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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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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들!
받았어요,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요.
녹광, 녹광 피따길! 침 뱉으면 죽어!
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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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칠십, 칠.
아, 녹광 피따길이야! 침 뱉으면 죽어!
아, 죽었다. 아, 형.
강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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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나.
중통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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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기, 삼 기, 삼 기, 삼철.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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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예, 침 뱉으면 죽어.
진짜, 진짜 일문 조심해. 무조건 일문, 무조건 일문, 무조건 일문, 무조건 일문.
가버려!
<laughs> 가버려, 뭐야.
아, 안 가네. 나 백창 보는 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매치, 매치인가?
아, 딱 다행이다. B 나오고 이 층 나오는 거 바로 잡아가지고.
아니, 반이, 에이, 머리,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어, 근데 머리 낚이었나? 뭐야? 머리.
아니, 그니까 그냥 A 가 있었던 것 같아.
아.
우리 B층 하나씩인데. 매치.
비스나, 비스나, 비스나! 역해 조심, 역해 조심!
아, 이거 사람 주는 거다.
설안 주려고 하는 것 같,
어, 사람 주는 건데?
어.
아, 역해 조심해. 설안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달방 몰라.
헐 빼가?
비사 계속. 아니, 뭐야, 이게 안 맞아?
녹광, 녹광 셋인가?
예, 그냥 이 층, 이 층 존나 갈래, 이거?
녹광 셋인가, 그러면?
달방 먹혔을 수도 있어.
어, 먹어볼래?
난, 난간 탈까?
비스나? 비스나 계속 있어. 아, 미안. 아, 아니, 이거, 아, 잡은 건데, 씨.
반개는 쿨이거든?
야, 스나 빠졌다.
존나 커요.
나 이거 바로 따라간다.
그냥 달방 먹어볼게, 그냥.
그, 한번,
달방 먹자.
클.
찔까, 바로?
나 이거 바로 따라갈게.
찍자, 찍자, 형.
아, 이놈의 매치, 씨발, 아미야는
그냥 하자.
하나, 둘, 셋.
과학이야.
사기스나? 다 받았어요. 받아, 아, 폭, 씨. 사기스나?
이거 써줘.
포, 포.
앞창 필! 앵글 필!
자기순, 아, 씨.
아, 씨. 아, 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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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다.
야, 바닥 내, B, 내, B, 내, 개끝, 개끝에, 야,
백창, 백창!
야, 바닥 캐시, 아이.
옆노포 자리에,
야, 일문 반피!
일문
중통합.
야, 그리고 슈어노 필인데?
형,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옆노포 자리에 중통합이었어.
쐈다, 쐈다, 쐈다.
형, 나 B로 갈게, B로 갈게, 천천히 해봐.
어, 쐈다. 그 폭은 웬만 다 없다 생각해.
어, 야, 필 둘이야.
어.
어.
얘네 필 둘이야.
폭은 다 없다 생각해.
필 둘이래. 천천히 하면 이겨, 니네가.
어. 개끝 하나 있다, 묶였다 생각해, 그냥.
어.
오케이.
폭은 다 있어.
너 작업 쳐도 나 안 나갈게.
나,
오.
안 보이는데?
바닥 어, 안 보이거든?
저, 아, 아니, 시원해, 저거.
오철 낚시도 조심해, 막 그.
어, 저 사기, 사철 왔다 갔다, 앉았다 일어났다.
아니야, 아니야. 비설 땐 절대 없어. 걱정하지 마. 있으면 내가 진짜 혁게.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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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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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아, 이거 개끌 있을 거야.
자기 양념.
어, 있어. 무조건 있어요, 형. 그, 기다려.
하나가 안 보인다?
삼 기.
사기야, 사기.
자기 양념.
사기다.
하나 도와주겠다, 어디?
날도 폭 없냐?
어.
삼,
그냥 개끌 쇼부 칠까?
삼 기.
아니야, 아니야.
삼 기들, 삼 기들, 삼철들, 삼 기의 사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야, 걔 다 개피다.
사기.
개끝도 개피야. 그러면. 나이스. 야, 삼 기, 삼 기, 사 기.
기다려가 삼 기 사기, 삼 기 사기, 삼 기 사기.
개피야. 둘
사기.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다 개피야.
가려서 서로, 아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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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삼 기 개피야.
이 점 오 단계 사기,
이쪽
아, 서, 어, 나
사기 쪽, 사기 쪽. 일 문 간거 같은데? 일 백창!
나이스!
이거야?
뭐야, 아, 두 잡았다.
아, 이거 무조건 잡았어야 됐어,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어.
매치, 매치, 매치.
씨, 진, 진짜 매치됐네.
웨파이.
아, 나 이거 또 질 것 같은데.
이걸?
아.
이제 스나 한 번만 따자.
닥쳐봐. 말 아, 누구야, 이거 지금 말하네, 자꾸.
오케이. 롤랑형.
어?
야, 삐져 나가보!
와.
하나 더 조심.
어, 나 안
나, 나
나, 내가 스나,
갈려, 그냥.
이 층 바로 뛸게. 나 이 층 바로 뛸게.
어.
바로, 나 그냥, 내가 스나 체킹해줄게. 있다, 아직 있다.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있었어.
이게 난간 타봐, 그냥.
간다.
나도 이 층 붙을게, 그냥.
피스나?
다운!
나이스!
야, 했어! 진짜 했다!
나이스!
나이스!
야, 리베 다운, 리베 다운!
이거를!
야, 이 층 떨어졌는데?
이거를!
타봤는데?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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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개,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거를, 매치에 이겨버리기.
야, 머리
일면 다운!
이판 이겨버리기. 아, 다 했어, 이거, 씨발, 매치를 따버렸다, 씨. 이걸 이겨
와, 이거를,
와, 우리 다
죽잖아.
아니,
떨어졌다.
아, 뺐다, 저기.
우리 왜 자꾸 사라지고 시작해?